저 뭐 먹방 같은 것도 좀 해보고 싶고요. ASMR 낙곱새 먹방으로.
Leave the light on in this car. Set me on fire like the live wire that you are. And don't be a shooting star and come and go as you please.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사위TV의 김사위 김한주입니다. 오늘도 역시 엄청 어색하네요. 사위, 사위, 김사위 이런 거. 오늘은 저번 주에 저희 사무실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저희 이제 사위식당인 저희 메인 메뉴인 저희 낙곱새를 제가 좀 지저분할 수도 있지만 제가 좀 쩝쩝거리면서 한번 먹어보면서 여러분에게 얼마나 저희 낙곱새가 좋은 메뉴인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낙곱새가 뭐 다 거기서 거기죠 라고 하시는 <laughs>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낙곱새 같은 경우는 드셔보시면은 낙곱새가 낙지, 곱창, 새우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물들이 훨씬 더 실하고요. 저희 양념장 같은 경우도 다들 이제 각자의 노하우가 담긴 메뉴겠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공을 들여서 저희가 양념장 특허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특허받은 양념장으로 아마 최고의 맛을 선사하는 그런 낙곱새가 아닐까. Good! 장모님이 그 해주신 낙곱새의 맛을 잊지 못한 두 사위가 이제 만든 식당이거든요. 처음에 그 해주셨던 게 완전 낙곱새는 아니었고 낙지볶음에 이제 곱창 같은 거를 넣어서 해주셨던 그 메뉴가 저희가 생각이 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부산 여행이 한 몇 년 전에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그때 저희도 부산에 가보고, 아, 그때 해주셨던 게 그게 낙곱새였구나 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알아서 장모님이 그때 했던 맛을 기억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면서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만든 사위식당 낙곱새입니다. 대창, 한우 대창입니다. 저희가 마장동에서 직접 공수 받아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한우 대창을 쓰는 이유는 대창의 그 외벽에 그 질감이 많이 씹히시면은 약간 거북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희 거 아마 드시면은 뭔가 입에서 싹 녹는 새우 같은 경우가 또 되게 중요해요. 밥에다 비벼서 먹으면 너무 크면은 비빔밥 그 재료로서는 역할을 다 하지를 못해요. 또 너무 작으면 또 새우의 식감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낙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품질이 되게 좋고 낙지 되게 통통한 낙지만 이제 사용하고 있고 7cm 양념장입니다. 이게 특허받은 육개장 프랜차이즈 다음으로 저희가 맛있게 끓이는 방법이요.
네.
센 불로 해놓으시고요. <laughs> 뚜껑을 꼭 덮어야 됩니다. 저희는 낙지랑 야채에서 나오는 채수로 이 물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뚜껑을 꼭 덮고 끓이시고, 언제까지 끓이셔야 되냐면 저희 대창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꽃 피듯이 이렇게 펴집니다. 그때까지 끓이시면 돼요. 이렇게 통통하다고?
No! God, please, no! No!
저희 딸이 이거를 보고 무슨 얘기를 할지. <laughs> ASMR 들리시나요? 저 이제 어떻게 해요? 아, 계속 조용히 말하고 이거 빼도 돼요?
큰 소리 하셔도 돼요. 네, 목소리 마이크 따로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이렇게 더신 다음에 조금 매우거나 조금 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면은 콩나물 같은 거를 조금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이만큼만 넣어서 다 비비지 마시고 이렇게 또 Good! 약간 좀 변태 같은 느낌이 있어요. 콩나물을 많이 넣어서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개뜨거. <laughs> 진짜 뜨거워. 보통만 매운맛이 있고요. 매운맛이 불닭볶음면보다는 안 맵고 신라면보다는 훨씬 맵습니다. 보통 맛이 신라면 정도의 매운맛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면은 기본적으로 조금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우동사리를 좋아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거예요. 그래서 드시면 그 볶음 우동 같은 느낌으로.
좀 덜어 넣으세요. 면치기 하셔야 되니까.
저 진짜 이거 먹다가 뱉고 이런 거 연출하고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그냥 먹어요.
맛있네요. Good! 그 어저께 드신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도 그 맛이 생각이 나진 않잖아요. 그냥 맛있었다 정도로만 기억이 남지, 그 다음날 와 그게 어떤 맛이고 막 되게 이렇게 막 구체적으로 생각 안 나지 않아요? 저는 낙곱새를 먹고 그 다음날까지 그 머릿속에 그 맛의 기억이 다 남아 있었어요. 그 정도로 맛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맛 자체의 그 깊이나 그런 타격감? 이런 게 굉장히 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런 유행이 아니고 전통도 오래되고 토속적이고 한국의 맛을 많이 내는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저희 그 분당 낙곱새 홍보대사. <laughs>